아, 서울에서 지금 도착했습니다. 아, 멀다 진짜. 서울에서 진짜 멀다 여기. 한 4년 만에 찾아뵙는 것 같은데. 아, 사장님 저 왔습니다. <laughs>
못 타고 왔어요?
기차 타고 왔죠.
어디서 내린대요?
저기 어디야? 여기 무슨 선왕릉역?
예.
거기서부터 시간 맞추려고 사부작 사부작 걸어왔죠.
어.
걸을만 하던데 한 2km 되던데. 오늘도 김해에 와가지고 족발을 삶고 지금 족발 나온 지 한 40분 정도 됐는데 사장님이 소분 보호를 위해서 랩핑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뒷발은 지금 색깔만 보시라고 그냥 찍는 거예요. 색깔 잘 나왔죠? 네, 대추 색깔, 우리가 좋아하는 대추 색깔 잘 나왔습니다. 요 뒷발, 요 앞발. 아, 여기까지 왔는데 저 김해 천하대만족 사장님 홍보 좀 했으면 해서 그래서 영상 찍는 거예요. 색깔 잘 나왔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김해 천하대만족입니다.
<laughs> 이게 네, 색깔이 잘 나왔네.
네, 잘 나왔네.
색깔 이쁜데?
나는
아, 랩핑할 때 저 뒷발 싸는 게 조금 힘들죠. 앞발은 쉽게 쉽게 싸지는데 그냥 지금 뒷발 몇 개 안 남았는데 싸는 거 그냥 잠깐 보세요. 사장님하고 짜장면 먹고 놀다 보니까 사장님 가게 홍보해드린다는 게 영상도 안 찍고 지금까지 계속 둘이서 놀고만 있었어요. 예, 지금 마지막에 얼떨결에 지금 찍고 있으니까 오늘은 요거 랩핑하는 거 김해까지 와가지고 서울에서 김해까지 와가지고 랩핑하는 거 찍고 있어요. 웬일이야 씨. 앞발 바로 싸실 거예요?
네, 바로
네. 앞발은 뭐 딱 앞발이 말리니까 싸기 편해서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앞발을 싸서 보관을 합니다. 아, 참고로 족발을 갖다 삶고 나면 이렇게 랩핑을 하면 간이 안으로 스물스물 시간이 어느 정도 되면 들어가요. 그래서 조금 간을 좀 세게 삶는 것도 랩핑할 때 방법이 된답니다. 사장님, 저 배달 들어와서 전화하라고 해서 제가 랩핑할게요.
안 뜯어봐요.
아, 사장님 저예요.
왜 뜯어봐요? 사람 손인데.
그래도
사람 손인데. 뜯어봐요. 뭘 이거 뜯어봐. 사람 손 맞다 맞다 안 그러는데 뭐
너무 안 되냐?
그게 오래되니까 그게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이게 막 뜨네요. 이게 딱 잡아주는 게 있으면 좋겠다. 그지?
오래되니까 제가 오픈할 때 쓰던 거라서 5년 전에.
아, 그럼 좀 사셔. 좀 좋은 걸로.
아니요, 손에 익은 게 편해서 그런 거예요, 사장님은. 그죠?
내 손에 익었어요.
그게 안 들리고 이렇게 했으면 더 편할 것 같아.
손에 익었어요.
아이, 일로 와요.
내만 아는다. <laughs> 내를 알아본다니까요.
손에 익은 거 쓰세요. 저는 잘 못하겠네요, 오래간만에.
본인 가게 기계니까 잘하시네.
그렇죠.
<laughs>
자기가 알아본다. 알아.
오래간만에 부산 와가지고 사투리 들으니까 구수합니다. <laughs>